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내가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내 기름이 향기로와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침궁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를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에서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일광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미의 아들들이 나를 노하여 포도원 지기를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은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에 사랑하는 자야, 너의 양떼 먹이는 곳과 오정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고하라. 내가 내 동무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리운 자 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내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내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내 목은 구슬꿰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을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상에 앉았을 때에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토하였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량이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구나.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구나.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실과는 내 입에 달았구나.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이 내 위에 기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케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낫음이니라. 그가 왼손으로 내 머리에 베개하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여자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으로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아가의 첫 문장은 단호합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사랑의 시가 아니라 솔로몬의 사랑의 노래, 그것도 단수가 아니라 복수로 입맞춤들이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이것은 시작부터 감각적이고 육체적인 사랑의 다층성을 포용하려는 선언처럼 들립니다. 이 노래는 은밀한 속삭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고백된 사랑의 찬가입니다. 그 첫 음성이 다름 아닌 여인의 입에서 터져나오는 것도 놀랍습니다. 그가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여기서 그녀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사랑을 숨기지 않습니다. 감정에 정직합니다. 이 사랑은 포도주보다 더 나은 것이며 향유처럼 퍼지고 왕의 방으로 초대합니다. 그녀는 사랑의 주체이자 객체이며 사랑 안에서 자신의 존재를 발견하고 노래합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동시에 스스로를 햇볕에 그을렸다고 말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햇볕에 그을렸다는 것은 귀족이 아닌 노동하는 여성을 의미합니다. 피부색은 계급의 상징이었고 사회적 규범은 그녀를 변방에 머물게 했습니다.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으나 나의 포도원은 내가 지키지 못했다고 고백하는 대목에선 자아와 가족, 사회 사이에 긴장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그녀는 여전히 말합니다. 나는 아름답다. 그녀의 아름다움은 타인의 시선이나 사회적 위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존재에서 비롯됩니다. 사랑은 그녀로 하여금 자신을 다시 바라보게 했고 부끄러움을 벗게 했으며 우아한 언어로 말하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는 왕이라 불립니다. 여기서 왕은 권력의 상징이라기보다 여인의 세계에 들어오는 자이며 향기로운 방에 초대된 사람입니다. 사랑은 대등한 관계로 그려지고 이 왕은 왕자의 앉기보다 방 안으로 들어옵니다. 여인은 왕에게 끌려간다고 말하지 않고 우리가 달려가자고 말합니다. 이 사랑은 억압이 아니라 자발적인 참여이며 왕이기 전에 연인이고 하나님 앞에서 감추지 않는 사랑입니다. 1장을 지나며 그녀는 그를 찾습니다. 그가 어디로 갔는지 묻고 다른 여인들보다 자신이 덜하지 않음을 묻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라는 질문은 단지 연인을 향한 그리움이 아니라 사랑의 정당성과 관계의 방향을 묻는 실존적인 질문입니다. 그 질문은 우리 모두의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이가 떠나버렸을 때 또는 그 사랑이 모호해질 때 우리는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어디로 갔는가? 그러나 그 물음에 대한 답은 다정하게 들려옵니다. 가장 아름다운 여인 중에서 내가 가야 할 길을 따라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가라. 이 사랑은 길을 걷는 일이고 흔적을 따라가는 일이며 때로는 기다림 속에서 자신을 가꾸는 일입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자신을 말합니다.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자신을 들꽃에 비유하는 그 말은 자기를 낮추는 말 같지만 사실은 사랑 안에서 자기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알고 있다는 고백입니다. 그 백합화를 향해 연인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라며 화답합니다. 당신은 평범하지 않다고, 당신은 유일하다고 말합니다. 사랑은 서로를 다시 보게 하고 이름을 다시 부르게 합니다. 이 장면에서 사랑은 에덴에서 잃어버린 이름을 되찾는 행위처럼 다가옵니다. 마지막으로 여인은 말합니다. 나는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그도 내게 속하였다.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는 말이 유행하지만 이 문장에선 사랑이 서로에게 귀속됨을 통해 안전과 친밀함을 확보한다고 증언합니다. 동시에 그녀는 경고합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깨우지 말지니라. 사랑은 강요가 아니라 응답이고 때가 이르기까지는 기다려야 하는 겁니다. 어쩌면 기다림이야말로 참 신앙인의 태도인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이 사랑을 허락하실 때까지 우리는 사랑을 존중하며 때를 따라 마음을 열 준비를 해야 합니다. 아름다운 노래, 아가의 이 첫 번째 노래는 하나님 앞에서의 사랑이 얼마나 정직할 수 있는지, 얼마나 감각적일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고귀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사랑은 포도주보다 낫고 감추어진 아름다움을 드러내며 존재를 다시 보게 하는 힘입니다. 이 사랑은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닮았기에 더 깊고 풍성하며 때로는 기다림 속에서 더욱 성숙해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이 제 안에서 시들지 않고 자라게 하시고 때에 맞게 피어나는 기다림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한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